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8장 16절부터 31절까지 교독합니다. 28장 16절부터 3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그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오늘은 로마에서의 복음 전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후 예배도 함께 하시고 저희들의 예배를 받으시며 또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줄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듣고 깨달으며 깨달은 것을 실천할 수 있는 믿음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로마는 대로마 제국의 수도이고 그 당시 세계의 정치와 군사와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오죽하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지금까지도 남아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곳에서 바울로 하여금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한편으로 이러한 대로마에 처음으로 교회를 설립한 사람이 누구일까 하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로마 교회 설립자를 가장 영광스러운 두 사도 베드로와 바울이라는 고대 이레니우스의 기록이 있지만 사실상 바울의 로마 도착 이전에 벌써 성도들이 있었던 것은 우리가 이 사도행전을 읽으면서도 분명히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 있었던 로마의 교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오순절 때 예루살렘을 방문한 유대인들이라든지 또는 로마에서 여러 가지 사업과 세계의 중심지에서 무언가를 해보고 싶어 했던 그곳에 유대인들이 몰려올 때에 그리스도인들도 그곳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자연히 로마에 정착하고 이들을 통해서 로마 교회는 자발적으로 자연스럽게 설립되었다고 보는 것이 대체적인 성경학자들의 주장인 것입니다. 물론 이 가운데는 바울과 함께 전도사역을 협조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로마에서의 교회에 크게 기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이들 로마 교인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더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선 바울이 로마에 도착해서 가장 우선을 둔 것은 역시 전도 활동이었습니다. 로마에 도착한 지 사흘 후에 바울은 먼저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을 초청을 하였습니다. 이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은 교회의 높은 사람이 아니고 유대인들의 집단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모여 사는 곳에 무슨 이장 같은, 족장 같은 그런 그 높은 사람을 이제 초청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두 가지 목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울에 대한 죄목이 거짓이라는 것을 증명한 겁니다. 바울이 죄수로 체포되어서 로마까지 황제 재판을 받으러 왔다고 하는 것은 이미 소문이 나 있으니까 이것은 모함을 한 유대인들에 의해서 잘못된 그런 이제 재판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그렇게 그 유대인들의 어른들이 오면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에게 설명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도 있는 거예요. 이 바울은 참 대단하죠. 재판을 받으면서도 그렇게 참 예수 그리스도를 연결시켜서 복음을 전하느라고 또 아그립바 왕이라든지 또는 이 누굽니까? 그 총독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도 재판을 받으면서 오히려 복음을 전하니까 바울아 내가 미쳤다 그러면서 도로 또 이제 반박이 들어오기도 하고 이런 경우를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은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자기를 변명하는 일에도 능숙하지만 그 변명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일은 반드시 빠지지 않는 그런 철저한 바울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처음에는 시위대의 군영인 프레토리움이라는 곳으로 인도되었지만은 곧 군영 밖에 이제 셋집으로 옮겨집니다. 한 사람의 군인만 붙어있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해줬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 자유로운 활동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베스도 총독의 고소장에 내용이 호의적인 것도 있었고 또 이제 호송되어서 배를 타고 오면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 속에서 많은 생명을 구원한 것도 있고 중간중간에 바울의 도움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호송관이었던 율리오가 좋은 보고를 한 것도 있었습니다. 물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로마에서 비교적 자유롭게 유대인에게와 시위대 안의 군인들, 그리고 나중에는 가이사의 궁전 내에 많은 그 귀족들이나 군인들에게까지 전도할 기회를 얻었고, 그래서 많은 성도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모두가 하나님의 신비로운 구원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바울이 도착한 지 불과 사흘 뒤부터 그 후에 이태 동안, 다시 말하면 2년 동안의 한 일은 먼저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바울의 옥중 생활은 오히려 로마의 고관이나 시위대 군인들과의 접촉을 용이하게 해서 후일에 로마가 전체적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초를 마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는 황제의 어머니도 있고 아내도 있고 이렇게 되니까 나중에 이것이 자연스럽게 로마의 국교까지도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죄수의 모양으로 바울을 로마에 보내신 하나님의 신비로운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성취한 업적은 이런 직접적인 전도 외에도 소중한 성경을 기록하는 업적을 남겼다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옥중서신으로 불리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빌립보서 이 네 가지 성경은 이렇게 2년 동안에 이제 기록되었던 것이죠. 나중에 목회서신도 이제 두 번째 체포되었을 때 이제 기록을 합니다만은 이렇게 1차 체포되었을 때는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바울의 편지 네 가지 성경책이 이때에 기록이 되어서 길이 길이 그리스도교 신앙의 지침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바울과 함께했던 일꾼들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은 팀이었다. 그래서 이들이 원팀으로 모든 선교 사역을 감당하면서 큰 일을 행할 수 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바울의 로마 생활 2년간에 있어서도 잊을 수 없는 사람들이 바울 주변에 항상 이제 곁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의 선교 사업을 크게 도운 동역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절대로 혼자 움직이지 않았어요. 혼자 이 독불장으로 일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울만 막 이제 주연처럼 튀어나오니까 혼자 다 했나 싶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 사람이 한 팀이 돼가지고 아주 참 똘똘 뭉쳐서 목숨을 같이 참 내걸고 이 모든 일을 감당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사역을 하는 사람은 나 혼자 뭘 하겠다 이런 마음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 동역자를 같이 모아서 함께 같이 손을 맞잡고 서로 의논하고 같이 모든 것을 함께하는 그런 동역자가 있어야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지 혼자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이제 드라마나 영화나 연극 같은 것을 보면 주연들이 항상 이제 그 돋보이지 않습니까? 나중에 보면 광고 이제 섭외도 주연들이 대부분 가져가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주연의 연기가 살아나는 것은 조력자들, 그러니까 조연들의 연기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줄 아는 사람은 다 알죠. 그래서 좋은 조연들이 많이 있으면 주연은 가만히 있어도 시키는 대로만 해도 굉장한 그런 그 배우로 이제 돋보이고 훌륭하게 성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조력자들, 조연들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들은 다른 서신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 옥중에 있을 때에 바울 주위의 인물로는 먼저 그의 가장 신실한 제자였던 디모데로서 그 이름은 빌립보서라든지 골로새서라든지 빌레몬서라든지 이런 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바울의 옥중 생활의 대부분을 같이 지낸 후에 빌립보 교회로 파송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바울과 같이 로마로 왔고 충실하게 그를 보살펴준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를 잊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바울과 바나바라는 이름이 쭉 나오는데 가다 보면 우리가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익명이지만은 자, 이 우리가라는 것은 바울과 함께한 선교팀을 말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멤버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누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가가 누가복음도 기록을 하고 또 이 사도행전도 기록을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기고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두기고는 바울의 옥중생활 초기에 합류해서 에베소서라든지 골로새서라든지 빌레몬서라든지 이런 편지를 바울이 기록을 하면 이것을 가지고 아시아 지방으로 파견이 되어서 편지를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또 마가는 이제 참 바나바와 함께하다가 바나바와 바울과 마가가 같이 선교여행을 가다가 이 마가가 중도에 이탈하면서 서로 이제 불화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가이사랴 체류시에 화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참 로마의 옥중에 갇혀 있을 때에 이 마가도 같이 있었어요. 그때에 데마라는 사람도 있었는데 데마는 너무나 이 선교하는 그 활동이 힘드니까 세상으로 나갔다, 이렇게 이제 바울이 이야기를 하죠. 바울을 버리고 자기 이제 욕심 따라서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빌립보에서 헌금을 가지고 왔던 에바브로 디도라든지 데살로니가의 아리스다고라든지 골로새 교회를 설립한 에바브로라든지 회개한 노예 오네시모, 이런 사람들이 옥중의 바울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굴라 부부가 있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고린도에서 만나서 에베소에도 같이 가고 또 에베소에서 로마에도 이제 같이 가는데 아마 이 옥중 생활 할 때까지 로마에 있었는지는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자, 옛날 모세에게 아론과 훌 그리고 여호수아가 있어서 어려울 때 그에게 큰 힘이 되었던 것처럼 바울이 로마의 옥중에서 고생할 때에 하나님은 이런 신실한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그를 격려하고 도와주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 있어서도 이러한 복음의 동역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그 중에는 바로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그 대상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성도들 간에 서로 협력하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바울의 마지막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사도행전 마지막 말씀은 이렇게 마칩니다. 30절과 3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0절, 31절 마지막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자, 여기에 보면 거침없이라는 말이 있죠. 이것을 먼저 성경에 보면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사도행전의 마지막 말씀이 증언하는 대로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가르치는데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제약을 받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길을 열어주신다는 사실, 또한 하나님께서 그 복음 전도를 사용하셔서 그리스도의 나라를 확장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셋집에서 복음을 전하던 2년이 지난 후에 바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울은 잠시 풀려났다가 다시 로마로 호송이 되어서 순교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잠시 풀려났다는 기록은 디도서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가 있는데, 디도서 3장 12절에 보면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니고볼리라는 장소가 나오는데 이 니고볼리는 바울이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곳이에요. 바울이 전도여행을 하는 1차, 2차, 3차 여행 동안 니고볼리는 한 번도 등장하지를 않은 겁니다. 그렇다면 이곳에서 바울이 겨울을 지내기로 했다는 것은 로마 감옥에서 잠시 풀려난 후에 있었던 사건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 바울이 다시 체포되어서 순교하는 것은 주후 64년경으로 봅니다. 그러면 그때 로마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주 64년 7월 19일에 로마에는 대화재가 발생을 합니다. 네로는 그 당시에 많은 이제 로마 시민들이 네로가 방화를 하고 그것을 구경하느라고 방화를 했다는 소문이 퍼지니까 이 네로는 다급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방화의 책임을 그 당시에는 이제 이단으로 지목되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로 방화의 책임을 돌리는 거죠. 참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람을 믿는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방화를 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제 몰아붙여가지고 수많은 신자들을 체포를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들의 시체를 불에 태워서 횃불로 사용하고 무대에서 말을 타고 그 참혹한 광경을 즐겼다고 하는 타키투스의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혐의를 받으니까 자연히 로마에 잡혀온 적이 있었던 바울에게까지 불똥이 튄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바울은 다시금 아시아에서 체포되어서 로마로 압송되었다고 해요. 체포된 바울은 로마 시외에 5km쯤 거리가 되는 오스티안 가두에 준비된 단두대에서 참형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승에 의하면 네로가 직접 그의 처형 장면을 보았는데 바울의 목이 떨어지면서 세 번을 튀었다는 거예요. 툭, 툭, 툭 튀었는데 그 떨어진 곳에서 세 줄기의 샘이 솟았다. 이런 전승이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누가는 바울의 죽음을 생략하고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사도행전의 끝을 맺습니다. 자, 그것은 비록 바울이 순교를 했지만 바울의 열정은 로마에 이전이 되어서 여전히 바울이 살아있을 때 전했던 그 뜨거운 열기로 복음이 로마 전역에 널리 확산되어 가고 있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복음은 죽음을 넘어서 끊임없이 역사 속에 증거되어야 할 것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읽는 이 사도행전은 마침표가 없는 겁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우리가 이제 기록을 보면 마지막에는 뭐 안부를 전한다든지 뭐 축복을 위해 기도한다든지 이렇게 끝내면서 아, 본문이 끝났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사도행전은 마지막에 뭐예요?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계속해서 가르치는 그런 열린 복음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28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9장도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29장 그럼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써내려가고 있는 게 사도행전 29장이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오순절 성령 강림하시고 그때의 교회가 처음으로 창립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교회 설립이라고 하죠. 그것은 우리는 창립이 아닌 거예요. 사도들에 의해서 창립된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성령님에 의해서 창립이 된 거죠. 그 성령님의 활동으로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것을 이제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이에요. 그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성령행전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교회와 함께 하셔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기록된 것이 사도행전이기 때문에 다른 말로 성령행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성령님과 함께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행전이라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시긴 해요.
자, 어쨌든 이 성령께서 교회를 창립하시고 사도행전을 통해서 세계로 교회가 뻗어나가면서 28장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이 사도행전, 성령행전, 교회의 역사는 계속이 되는 겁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들도 지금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복음 전파 활동을 통해서 이제 이번에 우리 익산중앙교회 50년사가 나왔습니다마는 이 50년 교회 역사도 바로 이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는 그 일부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또 우리는 이제 50주년을 이제 기념을 하면서 나머지 이 사도행전 29장을 계속 교회 역사를 써내려가는데 그 주인공들이 누구냐 하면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이라는 겁니다. 바로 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을 뭘 받아들이고 성령 안에서 몸되는 교회를 이루고, 자, 우리가 함께 활동하는 이것이 이제 계속해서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는 것인 줄 알고 더욱더 복음 전파에 우리가 모든 힘을 다 바쳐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사도행전은 기독교 초대교회의 1세대가 살았던 약 30년간의 역사를 기록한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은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그의 제자들이 주님의 가르침과 그를 믿는 신앙을 세상에 널리 전하는 이야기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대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그분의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드디어 땅끝까지 전파되어가는 일련의 과정을 생생하게 그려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 단순히 사도들의 기록이라기보다는 성령행전이라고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그 초대교회 역사하신 놀라운 사역들은 주님이 여전히 제자들과 함께 하셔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특히 오늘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에 나타난 바울의 로마 사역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사실과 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길도 열어주신다는 사실, 또한 하나님께서 그 복음 전도를 사용하셔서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도 이 영광스러운 사역에 부르심을 받았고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는 그런 주의 제자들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이 사명을 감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를 위해 더욱 충성스럽게 감당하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익산중앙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